평화하게! 점프! 아, 여기 워럽 스테이지 타워야! 왜 회오리가 나오는 어라? 선생님! 너무 어렵습니다! 진짜 모르겠어요! 저 진행이 좀 딸리는 것 같아요, 선생님! 제발 생각을 해! 우리 생각 왜 우리는 잘해? 왜 전혀 잘해? 왜 생각을 못하는 거고! 젠장 망했어! 난 게임을 망쳐버렸다! 아니, 점프를 망쳐버렸다고! 내 인생을 망했어! 난 더 이상 살 수 있는 의지가 없어! 난 거지가 될 거야! 아, 나! 친구가 자랑질할 때 아주 잘하셨습니다! 어이구 진짜! 그게 가능하다니 진짜! 아, 힘들어! 진짜! 회사 때려쳐! 학교 때려쳐! 아이, 회사 때려쳐! 점프 때려쳐! 놈을 때려쳐! 인생 때려쳐! 아!